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로드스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식으로 이천칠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전체 피피에프 시공된 차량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천칠백칠십칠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오픈헤딩 가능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 로드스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